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육 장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남편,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날, 돌아가신 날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최고조에 달하고 결국은 운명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의해서 장, 장례가 치루어지고 그의 무덤에서 있다가 내일 하루를 지나고 주일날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성금요일을 생각할 때 주님의 고난을 묵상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당하셨던 고난, 결국은 그 고난의 끝이 무엇이냐면 육체 죽음이라는 겁니다. 육체가 죽어지죠. 육체 죽음이라는 게 그대로 보면 예수님이 느끼던 감각의 소멸입니다. 고통에 대한 느낌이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이 남냐 하면 바로 하나님 안에서 다시 되어질 새로운 삶에 대한 소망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는 겁니다. 오직 유혹의 구습을 따라 쫓아 살아가던 옛사람의 모습을 버리고 의와 거룩함과 성령으로 덧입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는 사도 바울의 그 간절한 그 권면의 말씀을 우리가 또한 기억합니다. 육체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살아가는 삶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는 이 명확한 사실 앞에 저희들이 서는 겁니다. 육체의 현저한 일을 죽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함과 온전함을 내 삶 속에 이루려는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듯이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서 소멸시켜야 할 육체의 정욕이 무엇인가를 오늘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다시 살아나게 해야 할 감각, 몸이 느끼고 그리고 피부가 느끼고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던 가득 찼던 이 모든 것들을 소멸시키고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과 온전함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다시 채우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거쳐야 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에서 보듯이 내 옛사람의 모습, 육체적인 모습, 정욕 이런 것들이 심각한 고통 가운데 있는 경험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자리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닮기를 원하는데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고 십자가를 지기를 원한다는 게 그냥 추상적이기만 한 이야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안에는 놀라운 성경의 원리, 영적인 원리, 하나님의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는 사람으로 살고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고 부활의 영광을 힘입어서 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분명한 변화를 경험을 해야 합니다. 무엇이 어떻게 변화될까? 그리고 그 변화되는 것은 이제 하나하나씩 시작돼서 결국은 온전한 변화가 되어야 합니다. 이때 성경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영광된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 다시 살게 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 잘 한다는 것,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다는 것을 마치 어떤 큰 전쟁에서 뭐 대단한 일과 싸워서 우리가 믿음의 결기를 보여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도 바울이 오늘 말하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인으로서의 삶, 우리의 영적 싸움, 그리고 우리의 새로운 사람을 입어서 우리가 해야 할 모범적인 삶의 실천, 빛과 소금은 어디에서 하냐면 세상이라고 말하는 그 세상의 가장 일차적인 가정과 일터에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전개 방식을 우리가 쭉 에베소서 전체를 우리가 다 보아왔으니까요. 뭔가 어떤 대의 아름다운 일들, 뭐 큰 어떤 예수님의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사실들을 말하다가 갑자기 오늘 성경에 보면 이 모든 가르침 뒤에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복음의 능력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어떻게 우리 삶 속에서 재현될 수 있을까를 설명하는데 갑자기 등장하는 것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이고요, 자녀들에게 주는 교훈이고, 그리고 종들에게 주는 교훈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영적 싸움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내야 할 곳이 여러분 어떤 특정한 장소에서 어떤 특별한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고 바로 여러분의 가정에서 시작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에는 복음의 원리, 온전케 하는 원리가 그대로 작용하는데 지금껏 사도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주께, 주를 사랑하듯이 주께 하듯이라고 하는 대원칙을 적용시키도록 권면되고 있습니다.
뭔가 대단한 일을 해가지고 하기 위해서 뭐 짐을 싸고 이렇게 나가는 거 말고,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결단은 뭐냐면 내가 가장 많이 상대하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고 가장 많은 내 삶의 환경을 이루고 있는 여러분의 가정에서 배우자들과 자녀들과 그리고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여러분들이 섬겨야 할 세상, 직업, 그리고 회사 이런 것들에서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구체적으로 나타나야 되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영적 힘이 제대로 발휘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큰 싸움에는 익숙할 수 있습니다. 어떤 큰 문제 앞에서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일같이 지는 곳이 어디냐면, 매일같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망각하고 잃어버리는 것이 어디냐면, 그 능력을 상실하고 살아가는 곳이 어디냐면 가정입니다. 그리고 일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거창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의 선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셔서 주셨던 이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어디에서 살라? 가장 가까운, 가장 일차원적인 여러분의 가정에서 부활의 능력으로 살라라고 말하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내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디에서 그 원칙을 적용시킵니까? 그 원리가 여러분 철저하게 적용되어야 될 것이 어디냐면 바로 가정입니다. 목사님이 주께 하듯이 하는 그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또 다른 현현 모습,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하찮게 생각하는 아이들이, 여러분들의 남편이, 아내가 그리스도입니다. 주, 나의 주인이 되는 겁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섬김과 희생과 봉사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하도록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원리를 한번 다 적용시켜 보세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하는 이 성경의 계명과 가르침 진리를 받았다면 우리가 사랑 실천해야 할 대상자가 어디일까요?
우크라이나, 맞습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 섬기는 저 아프리카 우간다나 저 남미나 저 발칸 지역에 있는 곳이나 아니면 캄보디아나 필리핀이나 이런 여러 나라, 우즈베키스탄이나 여러 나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똑같은 같은 비중을 차지하는 그런 가장 중요한 섬김의 대상자는 여러분의 배우자, 여러분들의 자녀들, 여러분들의 일터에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즉, 그들이 예수를 믿고 새로운 생명 가운데 그들이 죄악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이 원리를 똑같이 여러분들 배우자에게 실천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이 원리를 똑같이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누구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경험을 했다면 여러분이 또 다른 자녀들에게든 아니면 여러분의 가까운 이웃에게든지 여러분들에게 있는 직원이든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줄 수 있는 훈련이 되어져 있어야 하고, 우리는 각 사람을 대할 때마다 그들에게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내 삶에 있어서 내 인생에 찾아오신 하나님이 되셔야 하고 나를 시험하시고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들을 오늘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그리고 자녀가 부모에게, 종이 상전에게 하는 일반적으로 적용되는 신앙적인 원리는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던 것과 동일한 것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짜 영적인 힘이 발휘될 것은 큰 일이 아니라 사사롭게 여기고 여러분들이 소소하다고 여기는 일상에서 누구에게요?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일터에서 그 능력이 온전히 발휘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저희는 다윗의 이야기에서 받는 감동이 굉장히 큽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떻게 그 작고 여리고 보잘것없는 한 사람이 일평생 그 마음에 하나님을 담고 열심히 그렇게 엄청난 영웅적인 모습을 가지고 신앙의 모든 도전들 앞에서 영적인 힘을 잘 발휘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면에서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윗의 인생에서 다윗을 읽을 때마다, 배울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늘 언제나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는 우리 영어로 표현 Grand March, 크고 뭐 대단한 일에서는 완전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선 사람인데요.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런 영적 무장하는 힘을 가진 사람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는 가정에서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더 이상 자기를 따르지 않는 그 군대 브솔 시내가에서 나는 더 이상 못 가겠습니다 하고 추격의 의지를 꺾고 비겁하게 남아있던 그 자기의 수하들에게는 나가서 싸워서 어렵게 힘들게 탈취했던 탈취물들을 다 나눠주고 공평하게 대하고 그들을 용서하는 마음을 가졌는데 자기 자식 압살롬은 따뜻하게 대하지 못했습니다. 찾아가서 가까이 예루살렘 근처로 오라고 해서 하고 몇 년이 되도록 한 번도 부르지도 않고 얼굴도 보지 않았어요. 그 압살롬이 아버지가 오라고 해놓고 용서할 줄 알았는데 그 용서를 받지 못해서 그 마음에 미움을 쌓아두고 그래서 칼을 갈아서 결국은 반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 자식들에게 얼마나 냉철했으며 그 작은 흔하던 용서와 사랑과 관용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한없이 따사로웠으면서 자식들에게, 아내들에게 따사롭지 못했습니다. 그게 다윗의 인생에서 보는 안타까움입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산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다는 것이 뭘까요? 우리는 언제나 늘 대단한 것을 생각합니다. 놀라운 것을 꿈꿉니다. 신앙의 의미를 그곳에 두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말하면서 대단한 어떤 영적 싸움을 싸우고 진리에 대한 투쟁을 한다고 세상과 맞서는 에베소 교회가 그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 있는 이 문제들 때문에 분열하고 갈라지고 그들이 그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줄 수 있는 권면이 무엇일까요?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과 대적하겠다고 하는 그들이 지금 자기 가까이에 있는 성도와도 가까이 지내지 못해요.
그들과 싸울 태세가 되어 있는 사람이 지금 내 옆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과 하나씩 하나씩 원수를 맺고 있는 겁니다. 우리 진짜 복음의 능력이 어디에서 나타날까요? 하나님은 갈멜산에서 같이 위대한 싸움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 각 사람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그래서 여러분 나라에서 나타나고 아니면 어떤 광역 지자체나 어떤 단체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의 삶에서 변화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신 것이 무엇일까요? 악한 사탄 마귀의 권세를 파했다고 하는데 그 악한 사탄 마귀의 권세가 가장 힘을 발휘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각 사람의 마음속에서, 우리가 사는 이 작은 공동체 관계 속에서 제일 강력하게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겁니다. 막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친절하면서 오늘 내 가까이서 나랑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한없이 무자비하고 관대하지 못한 게 우리의 모습인데 어떻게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싸워야 할 가장 중요한 영적 전쟁터는 여러분 바로 여러분의 삶이고 여러분 주위의 반경 백 미터 안에 있는 이 그룹들 안에서라는 걸 다시 한번 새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 가까이서 자기를 비난하던 사람들의 구주가 되시고 그 구주가 되셔서 세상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이 아름다운 헌신이 있기를, 다짐이 일어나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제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